안녕하세요. 쭈빵입니다. 음, 오늘 어, 선생님들께 또 재미있는 게임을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이들이 수준이 점점 높아지다 보니 이제는 공부할 것도 많고 배워야 하는 것도 많아지고 있죠. 특히 이제 에이치에스케이 삼 급을 들어가게 되면 한자에도 익숙해져야 되는 시기가 와요. 근데 이거를 한자를 무조건 외우기가 힘들다 보니까 게임을 통해서 계속 계속 반복해서 어, 이렇게 노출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히는 시기가 오더라고요. 이제 그것을 노려서 이번에는 어, 동태조사 러를 배우는 문장을 어, 게임을 통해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여기 보시는 대로 이렇게 이 게임, 게임기, 게임기처럼 생겼죠? 이렇게 작은 귀여운 게임판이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이 안에 어, 이 원래 게임은 이 안에 카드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총 여섯 장이 들어있어요. 음, 원래는 이제 알파벳도 배우고 뭐 그림도 배우고 하는 건데 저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라벨지를 붙여서 제가 필요한 한자를 낱글자로 만들어서 이렇게 라벨지를 붙여놨어요. 자, 그런 다음 이렇게 만든 음, 판을 요 카, 아, 게임기, 네, 보드게임 케이스 안에 넣고 여기를 똑, 똑 닫아주세요. 그럼 빠지지 않죠? 자, 그리고 여기 위에를 보시면 이렇게 귀여운 컵들이 들어있어요. 짜잔, 엄청 귀엽죠? 나눠주면 아이들이 대부분 이것부터 시작해요. 자, 그렇죠? 이렇게, 네, 요거 갖고 뭐 충분히 놀아도 좋죠. 네, 요렇게 한번 해본 다음에 자기가, 어, 처음에 원래 게임을 다 가린 다음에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덮어도 되겠지만, 자, 아이들하고, 저는 아이들하고 게임을 할 때 먼저 이 도구를 나눠줍니다. 자, 너 이만큼, 너 이만큼. 그래서 돌아가면서 자기가 보고 아는 글자를 말하면서 스스로 덮기를 먼저 해요. 자, 저 같은 경우, 어, 저 대부분 아이들이 정말 잘하는 데가 번, 이 글자를 제일 잘 알아요. 저번, 슈 할 때 번, 번 하고 덮고, 그럼 다른 친구들은 당연히 쉬운 것부터 하겠죠. 워, 그리고 어, 나, 또 쭈어, 뭐 요런 식이겠죠. 쭈어, 그 다음 뭐 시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내가 아는 글자를 하나하나 보면서 또 위치가 어디 있는지 기억하면서, 자, 낱글자로 되니까 또 쉽지 않죠. 아파, 빠바 같은 경우는 빠바 이렇게 따로 돼 있어요. 그래서 단어가 조금 어려워지기도 하겠죠. 여긴 저는 이 아이들이 이제 곧 에이치에스케이 삼 급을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한자를 익숙하게 하기 위해서 전부 낱글자 한자로 넣었지만 병음을 이용하셔도 충분히 가능하겠지요. 오늘 배울 거는 러, 그죠? 동사에 러를 붙여서 완료를 나타내는 동태조사 러. 부정문은 메이 동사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메이 부분은 빨간색, 러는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했어요. 좀 그 부분이라도 좀 더 정확히 볼 수 기억에 남게끔. 그런데 이 메모리라는 게 아시는 바와 같이 생각만큼 쉽지 않아요. 그죠? 자, 먼저 다 덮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덮었어요. 자, 다 덮고 나니까 어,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자, 그러고 나서는 오늘 배웠던 문장 카드를 이렇게 한국어로 만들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 책 나 벌써 봤어. 자, 이 문장을 가지고 아이들이 발화는 정말 정말 잘해요. 这本书我看了. 아, 벌써가 있죠? 我已经看了. 已经이 들어가겠어요. 어, 已经까지 찾으려면 왜냐면 낱글자이기 때문에 이와 징을 찾아야 돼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육 점짜리 카드입니다. 음, 또 벌써 문장이 있죠. 저 영화 나 벌써 봤어. 那部电影我已经看了. <gasps> 와, 那部电影我已经看了. 와, 아홉 개를 찾아야겠죠? 그래서 칠 점입니다. 자, 여기서 어때요? 일 점짜리. 아, 아이들 잘할 수 있죠. 나 먹었어. 我吃了. 맞아요. 이 세 단어만 찾으면 되겠지요. 아빠 오셨어. 爸爸来了. 이렇게 네 단어를 찾아야 됩니다. 삼 점짜리 카드고요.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석을 보고 해당 단어를 네, 잘 기억해서 문장 순서대로 얘를 네, 찾아내는 것이 바로 목표입니다. 자, 이 게임 방법은요. 카드를 잘 섞고, 카드를 잘 섞은 후에 여기 이렇게 세 장을 깔아둡니다. 음, 我吃了. 너 샀니? 你买了吗? 까지 되겠죠? 그런데 자, 가위바위보를 해서 내 차례가 되면 어, 이 하나를 뒤집어 보거나 또는 한 개 또는 두 개, 좀 칸이 많죠? 한 개 또는 두 개를 뒤집어 보거나 또는 도전이라고 외친 다음에 여기에 할 수 있는 카드를 내가 정해요. 나는 이거 빠, 아빠 오셔서 爸爸来了 이거 할 거예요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 차례는 지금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제 차례 처음에는 어, 하나 뒤집어 볼게요. 자, 아, 저는 이거. 짠, 어, 你였네요. 你. 자, 한번 뒤집었을 때 다른 친구들도 모두 같이 봐야겠죠. 아, 저긴 你가 있구나. 다시 뒤집어 놓습니다. 그럼 다음 차례 친구는 또 뒤집어 보겠죠? 응, 어, 了, 了가 여기 있었네. 了, 오케이, 了 여기 있었어요. 또 다른 친구가 뭘 해볼까요? 이번에는 짠, 어, 来가 나왔어요. 어, 来了,来了. 여기 날 것 같아요. 그죠? 아, 이런 식으로 몇 번 뒤집은 다음에, 어, 저 할 수 있어요. 어, 제 차례 도전! 저 이거 해볼래요. 아빠 오셨어. 爸爸来了 해볼게요. 아, 어디 있더라? 爸, 아까 봤어요. 爸, 爸, 아싸. 来는 来,来 맞죠 방금? 来, 了, 와, 爸爸来了 하고 저는 이거를 획득하겠습니다. 짠! 자, 요렇게 카드를 획득하고 나면 여기 칸이 비었죠? 자, 카드 더미에서 하나를 더 가져와서 여기에 음, 채워주세요. 나 샀어. 我买了,我买了가 됐어요. 자, 요럴 때 어, 이미 열었던 이 도구를 다시 닫아도 되고요. 고학년 친구 다시 닫기도 하고, 저 이렇게 주어 있죠? 我나 你 정도는 그냥 열어놔요. 爸爸 정도도 열어놓고, 그리고 동사와 了는 다시 닫아놓는 편입니다. 요거는 선생님께서 아이들이 음, 좀 너무 어려울 것 같다면 了 찾았네 하면 나중에 예를 들어 我买了라면 我 열고 买了는 여기 있어요 해도 네, 인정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돌아가면서 카드를 이 문장을 다 찾은 친구는 가 카드를 차지하고 다시 여기. 자, 보면 카드마다 점수가 다 달라요. 저 책 너 봤니? 那本书你看了吗? 문장이 길어지죠? 그러니까 점수도 높아집니다. 이렇게 높은 점수도 도전해보고 낮은 점수도 도전해보면서 이 문장을 하나하나 연습해가면 되겠습니다. 물론 자, 이렇게 더 어려운 문장도 있죠? 나 아직 밥 안 먹었어. 이렇게 아직 还, 아직 안 먹었다 没, 요거까지 들어가는 문장까지 연습을 해볼 수 있겠죠. 자, 요거는 메모리 게임으로 이용하셔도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문장 하나하나 단어를 순차적으로 기억해서 여는 방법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살짝 어렵긴 하지만 음, 어, 생각보다 집중도 더 잘하고 계속 열어보고 다시 해보고 열어보고 다시 해보면서 그 단어가 또 여기 있네, 그 단어가 또 여기 있네 이렇게 하면서 계속해서 복습해 나가는 좋은 도구가 될 거예요. 아, 아주 되게 귀엽죠. 그리고 바-, 보관이 너무 쉬워요. 이렇게 열어서, 음, 여기다 수르륵 넣어버리면 되니까요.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어, 약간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 어법도 간단한 게임을 통해서 아이들이 쉽게 익힐 수 있도록 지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